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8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9월 23일, 일지는 을묘일이라고 해서 토끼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운수 형통의 백사순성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운수가 형통하였으니 하는 일들에 막힘이 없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물국측변의 시천종귀라, 모든 물건들이 변하여 처음엔 천하였더라도 나중에는 귀하게 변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수중유권의 능소능대라, 내 수중에 힘이 있으니 원하는 것을 능히 크게 만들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운수가 상승되어 모든 게 편한 하루입니다. 원하는 바도 이룰 수 있는 좋은 날이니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풍신 안에 차외하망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재운이 풍요롭고 몸이 편안하니 더 무엇인가 바랄 것이 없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수화 상극에 하우무고라, 물과 불이 서로 극하였으니 근심과 괴로움이 사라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작 원행에 일경수화라, 멀리 떠나 움직인다면 놀랄 일이 생길 수 있겠으니 주의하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편안한 날입니다. 재복도 증가하는 하루가 되겠으니 걱정 없이 편안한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백일지의 가기금령이라 하였습니다. 재운과 비단이 집으로 들어오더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진부지태의 고인안정이라, 앞으로 나아가서 물러날 줄 모르니 그 어려움이 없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동남최길에 복록상전이라, 동남 방향이 최고 길한 방향이고 복록이 따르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는 일에도 어려움이 없고 복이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동방남방이 좋은 날이니 외출을 하셔도 좋으시겠습니다.
부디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의의 지사의 일실경동이라 이 이야기의 뜻은 좋은 일이 집안에 가득하여 놀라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가운 동태요 사사형통이라 운이 집안에 이르렀으니 그로 인한 일들이 무던하게 풀려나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지 목성에 경인 손재라 목성을 가진 사람은 나의 재물에 손해를 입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집안에 좋은 일이 가득한 날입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라며 한편으로는 목성을 가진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니 이 점 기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청룡득주의 필류경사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푸른 용이 구슬을 얻은 그런 모습이니 좋은 일이 뒤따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소위 지상에 일익여재라 복이 시간이 갈수록 증가한다는 그런 이야기지요. 신유신고의 출타측군이라 몸이 신고할지 모르니 나아가는 것보다 집안에 들어있는 게 좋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복이 점차 상승하는 하루입니다. 쉬시면서 즐거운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막탄분외요 공연상심이라 이 이야기는 무슨 말씀인가 하면 가지려 한다면 상심할 수가 있겠으니 조심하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고무침의 신세자탄이라 사방을 둘러봐도 나를 도울 사람이 보이지 않겠으니 한탄을 하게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전화위복에 희생만연이라 애군이 물러가면 복이 들어오겠으니 그 빛이 만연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너무 욕심이 생겨나면 괜히 상심하시게 되는 날입니다. 도와줄 사람도 없는 답답한 날이 되겠지만 말미에는 조금 운세가 풀려나겠으니 하루 잘 버티시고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시 순절에 민안기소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사시사철, 즉 하루 종일 순조로우니 모두 편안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왕재봉에 희사중중이라 몸이 좋아지고 왕성하니 기쁜 일도 함께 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천신조아의 필유여경이라 신이 나를 도와주시니 반드시 좋은 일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어려움 없이 순조롭고 평안하니 기쁜 일도 함께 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푹 쉬시면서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황주대월의 운산 풍가라, 이 이야기인즉슨 배 만들기를 여러 달 기다리니 구름이 흩어지고 바람이 개였다는 말씀입니다. 가지길경에 희망가정이라 집안에 경사가 생겨나니 그 기쁨이 가정에 가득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막근 친인의 반수기양이라 특별히 친한 사람들 조심해야지 마음속에 앙심이 있을 수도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신수도 좋고 가정에도 복이 있는 하루인데 주변 사람으로부터 시기 질투가 있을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지변형이요 일월무광이라, 이 말씀의 뜻은 하늘과 땅이 변하고 해와 달이 빛이 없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평범한 날이고 특별한 전진도 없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유조 육비요 우약 나화라, 어린 새가 기어다니지도 못하는데 날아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 가당치도 않을 것을 하고 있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직 때가 이르니 좀 더 기다려야 소망이든 또는 재복이든 이룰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특별한 게 없는 무난하게 넘어가는 날로 생각하시고 하루 잘 보내십시오. 이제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한지후에 원풍시 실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큰 곤란한 추위가 가고 이제는 온화한 바람이 나에게 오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상측 상극에 비루가유라, 이래서나 배우자에게나 상극이 되어 슬픈 눈물을 흘리더라는 그런 뜻이죠. 타인 상종의 필류실패라 다른 사람과는 만나지 않는 하루가 돼야지 괜히 이 일 저 일 같이 하다가는 그 실패가 찾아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은 것도 또 나쁜 것도 뒤섞인 하루가 되겠습니다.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띠 차례입니다. 내화 의목이여 상하상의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안은 화하고 밖은 화목하니 윗사람 아랫사람 모두 잘 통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유재남방에 기회막실이라 재운은 남방에 있으니 기회를 잃지 말아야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옷은 풍조요 백물장생이라 비가 내려주고 바람도 선선하니 모든 만물이 잘 자라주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집안도 평안하고 신수도 좋겠으니 걱정이 없는 좋은 하루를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집심여일이요 자연득재라였습니다. 이 말씀은 마음 잡기를 한결같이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이득을 얻게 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의의 득재요 중시성가라 생각지도 않게 뜻밖의 재물을 얻어 집안의 그 보탬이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무리급도에 좌측 6일이라 무슨 일이든 오늘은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하셔야 길한 운이 따라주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운도 따라주고 그 이익도 있는 날이 되겠는데 성급하게 행동은 하지 않아야 되겠더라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되셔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1월 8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입동도 지나고 겨울이 점점 다가오려나 봅니다. 항상 감기, 코로나 모두 조심하시고 환절기에는 건강이 최고 중에 최고니 꼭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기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